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명장 이기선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어, 많이 신경 쓰이고 있는 것이 있죠. 바로 이제 오미크론 아, 코로나 때문인데요. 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 리딩을 해볼 내용도 때마침 아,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아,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고 또한 아, 모든 이의 관심사가 될 수 있는 예, 오미크론 코로나에 대한 그런 점사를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이 점사는요, 어, 이월 십일 목요일 날 저녁 때 친 점사로서 이제 오늘이 일요일 밤입니다만은, 정확히 따지면 일요일 밤이고요. 이월 십삼일 밤이고 이제 예약으로 걸어놔서 이월 십사일 오전 여덟 시부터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로 송출이 되는데 결과가 다 나왔기 때문에, 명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드릴 겸, 아, 또한 같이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이월 십일 날, 아, 저녁에, 에, 점사를 친 거고요. 아, 내용은 뭐냐면, 아, 저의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는 친구가, 아, 밤에 전화가 왔어요. 아, 자기 외삼촌하고, 어, 저녁에 같이 만나서 식사를 했는데, 에, 자기가 집에 오는 도중에 외삼촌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외삼촌이 에, 코로나, 아, 오미크론 양성 확진이 됐다고, 어, 이제 됐기 때문에 같이 일행이었던 저희 매니저인 조카분한테 연락을 긴급히 취해서 얼른, 아, 자가검진 키트를 사서 한번, 아, 한번 체크를 해봐라 라고 이제 연락이 왔고요. 어, 그리고 일단, 아, 마침 증세도 외삼촌이 이, 실제 경험했던, 아, 이번에 오미크론 증세의 다수의 환자들이 느끼고 있는 공통점은 인후통이라고 합니다. 제 주변에 그 전에 코로나 확진자에 대한 증세는 사실 많이 못 느꼈는데 이번에 오미크론 환자들이 상당히 좀 많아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약간, 아, 감기 증세와 아주 유사한데 특히 목감기처럼 목이, 아, 특히 따끔따끔 거리는 그런 증세가, 아, 공통적으로 좀 발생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실제 저희 매니저도, 어, 그런 저, 증세를 느꼈기 때문에 긴급히, 예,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를 구매를 해서, 어, 이제 검사를 했는데, 예, 음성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하고 통화를 하는 음, 과정에 그래도 어 이게 금 이제 자가진단 키트의 그 뭐라 그럴까, 이제 오류, 아, 저, 어, 정확도라고 그래야 되나요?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피씨알 검사보다 상당히 좀 정확도가 조금 좀 떨어지는 측면도 있어서 내심 좀 걱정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제 그래서 점사를 이제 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 저도 거의 확진이 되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점사로 뽑아보니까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고 계십니다만은 결과 카드가 좀 클로즈업 해보면 선 카드가 나왔어요. 아주 햇빛이 쨍쨍 내려지고 어린아이가 이렇게 환하게 드러나는 모습을 봤을 때 이 점사로만 놓고 봤을 때는 코로나 아, 양성자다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러나 아, 대화를 통해서 들어보면 거의 확진자와 유사한, 너무나 유사했기 때문에 저 또한 아, 그러려니 당연히 걸렸겠구나라고 했는데, 아, 의외로 지금 이런 아, 선 카드가 나와서 어? 이 카드라면 어, 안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과정 카드를 이제 뽑아 보니까 이제 현재와 미래 카드만 놓고 봤습니다. 어차피 지금 당장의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과거 카드를 뽑을 필요는 없었고요. 그래서 이제 제 카드가 밑에 과거 이제 미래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과거가 있는 카드라면, 과거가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면 과거, 현재, 미래로 뽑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굳이 뭐 과거라고 해서 어 지금 당장 아, 오미크론 증상이 나타났는데 과거를 뽑을 필요가 없고, 현재 상황을 좀 더 클로즈업 해보면 이렇게 눈이 이, 이, 가려져 있고 온몸이 예, 지금 마치 포박되어 있는 듯한 꼼짝달싹 못하는, 그래서 좀 사면초가에 있는 속수무책의 카드가 떴죠. 그래서 어, 상당히 지금 심리적으로 아, 눈이, 눈앞이 보이지 않고 어, 심적으로 대단히 갑갑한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음을 현재 상황 카드에서도 여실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날 이제 금요일날 에, 확진, 아, 이제 뭐야, 에, 보건소에 가서 피씨알 검사를 이제 받으러 가는 건데, 그래서 그 다음날 카드를 보니까 Ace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어, 이것만 놓고 본다면 아, 양성이 아니고 어, 그냥 아, 단순히 예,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느껴지는데, 아, 저도 굉장히 예, 놀라웠었던 건 뭐냐면 아, 외삼촌이라고 하는 우리 예, 저희 매니저와 접촉했었던 어, 사람들이 다 걸렸었답니다. 그래서 아, 아, 이, 우리 저 어, 매니저도 당연히 걸렸겠군요. 다만 차이점이 삼 차 접종자고 또한 아, 외삼촌과 접촉했었던 사람 중에 가장 젊었던 것이 젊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유일한 희망이라면 희망이었는데, 그래서 어, 점사를 뽑아보니까 Ace Wands, 즉 이 나무에서 지금 어, 새싹이 이렇게 솟아나는, 즉 뭔가 기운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 이제 샘솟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이 났기 때문에 이 카드만 어, 봤을 때는 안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겠다라고 해서 일단 금요일날 피씨알 검사를 받았고, 보통 아, 요즘 너무나 아, 그 검사 받는 사람이 많아서 그 다음날 보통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만은, 아, 요즘 같은 경우는 보통 이틀 이상 또 걸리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아, 의뢰건 일요일까지 걸리겠거니라고 했는데 토요일날 아, 결과가 나와서 어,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지금 다시 클, 어, 이렇게 에, 보면 지금 결과론적으로 보면 선 카드가 나왔고 그 다음에 미래 카드에 에이스 완즈 카드가 나온 것으로 봤을 때, 아, 우리 매니저는 어, 지금 현재의 증상으로 봤을 때, 현재의 증상으로 봤을 때는 틀림없이 에, 코로나, 어, 오미크론 코로나에 걸렸을 가능성이 많지만 나머지 이 정황으로 봤을 때는 에, 음성 카드, 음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이제 에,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요번에 이제 에, 교육에도 오지도 못하고 자가격리에 좀 들어갔었는데요. 아, 오늘 일요일 아, 현재까지 봤을 때도 어, 별 어, 이상이 없는 것으로, 그러, 그러나 아, 잠복기나 뭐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일단 스스로 요즘은 뭐 이거를 뭐 자폭격리다라고도 뭐 표현을 한답니다. 그래서 스스로 지금 다른 사람에게 혹시나 피해를 갈까봐 아, 지금 식사도 가족과 하지, 같이 하고 있지 못하고 혼자 나홀로 편의점 어, 도시락에 의존을 하면서 지금 나홀로 고군분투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아, 오늘의 에, 리딩의 주제는 아, 코로나 오미크론에 걸렸을까요? 오미크론 확진자가 아, 어, 제가 오로, 오미크론 어, 확진자가 되었을까, 아, 걸렸을까라고 하는 그런 주제였는데, 이렇게 밝은 카드가 나오게 되면 아, 지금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 아, 오미크론 음성 확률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새삼 음, 알 수가 있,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해 보고자 이렇게 에, 주제를 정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아, 주변 사람들에게 오미크론 음, 증세가 나타나서 그러면 유증상자, 즉 아, 양성 아, 반응이 나올 사람은 어떤 카드가 예상되는지, 또한 음성으로 예상되는 카드는 무엇인지를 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 과연 어, 어떤 카드가 나왔을 때 오미크론 양성자일 가능성이 많은가 라는 카드를 한번 아, 살펴본다면요. 대표적으로 어, 지금 아, 음, 뭡니까? 아, 여사제 카드, 그 다음에 Hermit, 예, 은둔자 카드, 그 다음에 Hanged Man, 매달린 남자, 아, 그리고 데스 카드, 데빌 카드, 그 다음에 Moon 카드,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에, 마이너 카드에서는 주로 어, 검 카드가 나온다면 아, 누가 봐도 좀 아, 유중, 어, 유증상자, 즉 아, 양성일 가능성이 누가 봐도 좀 확연히 드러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이러한 카드, 즉 Magician 카드, 그 다음에 여왕, 그 다음에 전차 카드, 그리고 운명의 수레바퀴, 그 다음에 Knight Wands, 그 다음에 Wands 육 번 카드, 승리의 월계관 카드죠. 그 다음에 주로 이제 Ace, Sword, Cups, 주로 에이스 관련된 카드죠. 이런 카드가 나온다면 제가 봤을 때는 아, 무, 무증상자, 즉 이제 음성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그렇게 저는 판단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카드는 뭐냐? 그거는 이제 옆에 있는 카드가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서 조금 달리 봐야 되지 않을까, 아, 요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다시 원래의 카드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제 여러분들도 어, 주변에 지금 이제 오미크론 아, 확진자가 상당히 많이 이, 발생하고 있고, 또한 이제 십 일부터 이제 자가방역 또는 셀프 방역 시대가 왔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우리의 도움이 혹시라도 필요한 경우라면 여러분들이 가까운, 아, 지인이나 또 친척 또는 가족 중에서 아, 혹시라도 오미크론, 아, 증세가 좀 있다라고 한다면, 어, 이렇게 타로 카드를 활용해 보는 것도 한번은 해볼 가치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어, 일단 여러분들도, 어, 카드를 뽑아보고 그 다음에 그 카드 제가, 아, 아까 아, 그래도, 어, 가능성이, 예, 양성일 가능성이 많은 카드, 음성일 가능성이 많은 카드를, 아, 설명해 드렸습니다만은, 에, 많은 카드가 제가 설명드리지 않은 것은 그 주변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저 역시, 예, 확신하기 좀 어려운 카드들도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직접, 아, 그런 경우를 경험해 보고 난 다음에 아, 이런 카드들은, 아, 그래도 걸렸구나, 안 걸렸거나 이제 이렇게, 에, 이, 에, 유튜브 동영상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아, 대단히, 예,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다른 분들에게도 함께 공유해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거니까 주변에, 에, 궁금해서 특히나 이런 경우는 이제 one card reading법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한 장만 뽑아봐서, 아, 주로 환한 색깔, 아, 그 다음에 에이스, 그 다음에 어린 사람이 등장한다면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코로나 음성일 가능성이 많고요. 그 다음에 어두운 색깔이 나오거나 뒷배경이 회색이거나 어두운 색깔, 그 다음에 나이가 많이 든 사람들, 그리고 누가 봐도, 어, 확진일 가능성이 많은 그런 카드들이 있죠. 그래서 완카드를 한번 뽑아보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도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면 많은, 아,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아, 오, 오미크론에 대해서 걸리지 않고 건강하기를 바라면서요. 아, 그리고, 어, 항상, 아, 이 동영상을 찍는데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버튼은, 아, 상당히 많은, 아, 힘이 된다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예, 말씀드리면서, 아, 여러분들을 많이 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지사항 말씀드리면, 어, 바로 엊그제 이제 여러와 같은 그런 성원 속에서 교육이 또 진행됐고요. 그 다음에 다가오는 이십육 일 날 역시 오직 타로 리딩만을 위한 강좌가 분당구 서현동에 있는 한빛역학원에서 강좌가 진행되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바라겠고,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육일 날 시간이 없다면 삼월 십이일 날 또 강의가 예정돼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오미크론 확진에 관련된 그런 동영상을, 그런 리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건강하시고, 어, 아무쪼록 오미크론은 저 멀리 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